나이스! 좋아.
세게 때려, 세게 때려. 세게 때려, 하고 싶은 대로.
아. 한 번 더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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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들아, 좀만 길게.
하고 싶은 대로 세게 때려요.
좀만 길게. 좀만 길게.
세게 때려, 세게.
파이팅! 왜 안 해?
그렇지.
아니 왜 안? 아, 너무 아까워.
나이스!
잘한다, 애들. 잘한다, 잘한다, 애들. 세게 때려, 세게 때려.
그렇지.
그렇지.
하나 돼. 몇 대 몇이지?
세게 때려, 세게. 하고 싶은 대로.
3, 2, 오케이.
파이팅!
할만해, 할만해.
네! 그렇지. 섞어가면서, 섞어가면서.
세린이가 열정이 제일 많은 것 같은데? 응원 열정이 대박.
그렇지. 그렇지! 그거야! 좋아, 좋아. 그거야. 좋아. 좋아!
파이팅! 괜찮아요.
나이스. 좋아.
연수 화이팅! 할 수 있다.
천천히.
좋아! Good 서브, good 서브.
너무 높게
더 가, 더 가, 더 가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아, 까비, 까비. 잘했어. 끝까지 가. 잘했어, 잘했어.
서브 길고 세게. 서브 길고 세게.
알았대.
가다, 가다 돼. 나이스!
진짜 잘한다. 세린이 저게 왜 세린이야?
좋아. 좋아.
괜찮아, 괜찮아. 6. 가도 돼. 그렇지.
예!
잡아. 잡아, 잡아. 그렇게.
서브 길고 세게.
화이팅! 화이팅!
그렇지.
몇 대 몇이야? 6.
모르겠어.
8, 4, 8, 6.
Nice, nice.
앞에 가, 앞에 가, 앞에 가.
그렇지! Nice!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그거야. 안 들어갔지? 안 들어갔지? 어.
천천히 relax.
Nice!
그렇지.
괜찮아, 괜찮아.
Nine nine. 화이팅!
그렇지. 앞에 가.
준비. 가다 돼, 그렇지. 가다 돼, 가다 돼, 가다 돼. 아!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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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Nice.
그렇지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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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앞에 가.
준비하고, 그렇지.
뛰어.
Nice! 좋아. 애들아, 두 개만. 집중, 집중. 두 개만.
두 개지!
그렇지.
두 개만. 할 수 있어.
받을 준비.
그렇지. 있어. 돼, 갖다 대. 그렇지! 좋아! 하나만! 하나만, 하나만.
살살 끊어.
돼, 갖다 대. 아! 괜찮아, 괜찮아.